오늘 안식일 먼저 예배를 드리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우리 침례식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십시다. 오늘 침례 받을 우리 네 분에게 축하를 드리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가 생애 속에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그 가정에 기쁨이 됩니다. 천하보다 귀한 내 영혼이 오늘 다시 새 생명으로 태어나고 거듭날 때 예언의 시내에 보면은 그 소식을, 그 침례받는 소식을 천사가 하늘 궁정에 알릴 때 그 하늘에 수많은 찬양과 기쁨의 소리가 울려 퍼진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은혜롭게 침례식을 하도록 네 분이 침례를 받을 때까지 많은 분들이 기도를 많이 하셨습니다. 말씀에 씨를 뿌리고 또 사랑과 방문과 그 많은 물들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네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렇게 자랄 수 있도록 역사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설교는 침례에 관하여 잠깐 말씀을 드리고 이어서 침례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침례를 받은 성도님들도 저도 오늘 다시 한번 이 침례의 의미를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와 이 세상에는 많은 의식과 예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거룩하고 중요한 의식과 예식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침례입니다. 침례는 가장 거룩하고 중요한 의식이라고 말했습니다.
침례의 중요성입니다. 왜 침례가 중요한가 하면은 예수님께서 이 침례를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 침례 받을 분들도 우리 앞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예수님이 요단강에 침례를 받으러 가실 때 침례 요한이 주님, 제가 오히려 주님의 부터 침례를 받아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허락하라, 침례를 베풀라, 그래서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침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였습니다. 오늘 네 사람이 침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올 때 이와 같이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주의 종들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침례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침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오늘 네 분이 침례를 받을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릴 것입니다. 우리가 이 물리적으로 우리의 귀로 들을 수는 없지만은 네 사람이 침례받을 때 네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 되고 딸이 되고 거룩한 자, 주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도 침례를 받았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입학식을 하면 무엇이 됩니까? 결혼식을 하면, 침례식을 하면 여러분, 이 세상에 돈도 권세고 재물도 권세고 명예도 권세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가장 위대한 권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침례는 구원의 표입니다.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뭘 얻을 것이요 했습니까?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예수님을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무엇이라 했습니까? 침례라고 했습니다. 침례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장사, 부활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침례받는 사람들도 주님처럼 나도 주님과 합하여 이 죽음을 당하고, 예언의 신에 보면은 물무덤이라 그랬습니다. 예언의 신의 물무덤입니다. 그 물속에 들어가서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 지내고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주님처럼 이 물속에 들어가서 죽고 장사 지내고 새 생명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 또한 뭐라고 해요? 새 생명 가운데 행하려 하려 함이니라. 우리 침례받은 모든 성도들은 이제 주님 안에서 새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침례 요한이 베드로가 설교할 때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뭘 받으라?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뭘 받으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라. 그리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했습니다. 오늘 우리 합회에서 서해에서 쉬운 성경을 구입해서 오늘 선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꽃다발을 선물로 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네 분은 귀한 선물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뭘 받으리라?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이 말씀대로, 이 약속대로 네 사람에게는 성령의 선물이 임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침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아이가 태어나면 어디에다가 우리가 신고하죠? 옛날엔 동사무소인데 지금은요, 좀 고급스러운 말로 행정복지센터에 신고합니다. 그러면 그 출생한 아이가 그 호적에 올라갑니다. 출생했을 때 호적에 올라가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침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됩니다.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그리스도께서 침례를 당신의 나라에 들어가는 표로 삼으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주도 하나이요, 믿음도 뭐라고요? 하나이요, 침례도 하나이다 했습니다. 이 침례는 헬라어로 밥티조란 뜻입니다. 그 뜻은 물에 잠기다, 담그다 그 뜻입니다. 침례의 침은 잠길 침을 말합니다. 이렇게 침례식을 합니다. 그리고 물속에 잠기고 담그게 됩니다. 오늘날 개신교회는 침례가 아니고 무엇을 줍니까? 세례입니다. 예수님도 예수님의 제자도 모든 사람들이 성경대로 침례를 받고 주님의 명령대로 침례를 주었는데 세례로 바뀌게 된 계기는 지금이 이십일 세기입니다. 십이 세기에 가톨릭 교회가 세례로 변경시켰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대로 안식일을 지키듯이 성경대로 예수님의 모본을 따라 물에 잠기는 침례 예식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셨습니까? 침례를 받으셨습니까? 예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빌립과 내시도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침례를 주고 둘이 물에서 뭐하여 올라갈새 성경대로 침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우리 침례받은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 된 것이 감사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 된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기쁩니다. 오늘 옛 사람이 침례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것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자녀가 됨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제 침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이 침례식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